이 성매매 특별법이 합헌이냐 위헌이냐 해갖고 이 조배숙 국회의원이랑 둘이 토론이 붙은 거야. 김강자 이 그때 경찰서장 시절에는 이런 얘기를 한 거야. 생활고에 힘들어하는 여성들은 제발 윤락행위랑 매춘을 허락해 줘야 되지 않느냐. 걔 나가서 할 게 없으니 자활을 위해서 걔들이 살 수 있는 곳에서 일주일에 두 번 정도는 뭐 미용학원이든 바리스타든 뭐 웹디자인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. 이런 걸 교육을 시켜가면서 정부에서 좀 보조금을 주고 그 행위를 하면서 탈성매매를 할 수 있는 이런 제도를 좀 만들어주지 않냐, 정부에서. 그러니까 조배숙 그 국회의원이 이 씨발 내가 솔직히 이거 까면 나한테 좀 그런 건데 조배숙 국회의원이 뭐라고 했냐면, 그러면 생활고에 힘들어서 빵을 훔치거나 무전취식 이런 사람들 다 용서해줘야 되는 게 맞는 거냐? 어떻게 비교를 해도 또 그렇게 해. 그래서 이 김강자 그때 교수가 또 이런 얘기를 했어. 불쌍한 사람들이 너무 많다. 일이 그거밖에 없고 빚에 시달리고 대신에 다만 인신매매나 착취, 갈취 이렇게 당하는 성매매만큼은 근절을 시켜야 된다. 처벌을 강력 처벌을 하고 근절을 시킨다. 그 말을 했더니 또 조배숙 국회의원이 이런 말을 했어. 그러면 일제시대의 정신대 이런 게 뭐냐 그거랑. 아니 국회의원 한두 분을 보면 그래 되게 똑똑하신 분 아닐까 감독님? 어떻게 이 받아치는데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. 일제시대 정신대에 가시는 분들은 정말 끌려간 거잖아요. 그죠? 우리가 식민지 살면서. 야, 나는 그 발언을 딴 자체에 이 사람은 김강자 의원 진짜 발톱에 때만큼도 못한다 생각이 든 거야. 그래서 나는 지금도 이 공창제를 좀 만들어줬으면 하는 생각이 들어. 근데 차라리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창녀촌을 건물로 하나 만들고 통으로 만들던가 아니면 싹 크게 동네마다 뭐 아니면 경기도에 하나, 충청도에 하나, 뭐 부산 쪽에 하나, 뭐 제주도에 하나 이렇게 몇 군데만 설치해서 그 사람들을 성매매를 또 허용을 해주고 자활을 할 수 있게끔 나라에서 정부에서 좀 밖으로 빠져나올 수 있게끔 예산을 좀 들여서, 다만 대신에 불법적으로 오피스텔이나 뭐 이런 사람들을 강력하게 처벌해서 벌금 때리고 추징금 받고 그 예산을 가지고 좀 그분들한테 좀 썼으면 하는 생각이 들어. 이 창녀분들이나 이런 분들 불쌍한 사람들이 많아요. 진짜 처자식이고 아니면 빚에 빚이 빚을 낳고 빚을 낳고 이 포주 새끼들이 문제인 거야. 그 당시 때 김강자 경찰서장이 뭐라고 그랬냐면 니네 칠만 원 손님들한테 받는데 수익 구조가 어떻게 되냐니까 업주가 육만 원을 받고 애들한테 만 원을 주지. 이게 말이 되는 얘기야. 성행위 열 번 해봤자 하루에 십만 원 벌어갔던 거야. 애들이 생활고에 안 힘들겠어? 그래서 여기가 힘들어 딴 데로 가려고 그랬더니 딴 데로 업소로 이동해도 중간에서 소개비를 또 해주는 새끼들이 있대. 소개비를 쳐받고. 이게 악순환의 연골고리가 되고 나이 먹고 몸 나빠지고 이러다 보니까 더 힘들어지고. 과연 솔직히 말해서 성매매를 왜 여성부에서 반대를 하냐면 지 남편들 그런 새끼들 갈까봐 문제인데 솔직히 그러면 유부남들 가지 않게끔 카드를 만들어주는 거 어떨까? 신용카드를. 그러면 마누라가 그 신용카드 다 검수될 거 아니야. 공창제 만들어서. 우리 남편 씨발 창녀촌에서 뭐 십만 원 긁었네? 다 뜰 거 아니야. 현금 거래를 다 막아버리는 거야. 그러니까 어떤 새끼들은 또 이런 말을 한다.
그러면 카드만 대면 신불자 애들은 씨발 <laughs> 성관계 못하게 돼. 그 말을 나한테. 야, 신불자들은 좀 참자. 씨발 카드 나올 때까지 좀 참고 그 다음에 가자. 이 총각들만 좀 갈 수 있게끔 그렇게라도 좀 만들어주던가. 아니면 유부남인데 뭐 별거 중인데 내 카드를 써도 개인 카드 써도 만화한테 안 걸릴 놈들. 이렇게 좀 신용카드 제도 만들어서 얼마 긁으면 얼마 국가에 세금 내고 그 세금을 받아서 또 이 탈성매매를 할 수 있는 여성들을 위해서 복지나 이런 거 좀 만들어주면서 좀 가야 되지 않을까 싶은 거야. 이 찰리 새끼는 이 대한민국 공창제가 만들어진 그날까지 내가 조배숙 의원 끝까지 미워하고 살 거야 내가. 근데 찰리 새끼가 이런 얘기 하는 게 뭐 잘못된 건 아니잖아요. 왜 화가 나냐면 이런 불건전 업소들이 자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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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러면서 얘네들 단속도 못하고 있어 정부에서. 그래놓고 저런 멀쩡한 저 창녀촌 애들이 왜 딱한 줄 알아요? 이 업소 애들이 얼굴을 까놓고 씨발 영업을 하고 있잖아. 걔들 힘든 애들이야. 내가 보기엔 십중 팔구가 다 힘든 애들이야. 솔직히 우리 방송 찰리새끼 방송도 얼굴 까고 하라고 하면 깔 여자를 몇 명이나 있겠어? 힘드니까 어쩔 수 없으니까. 아니면 정부에서 변호사 선임해가지고 개인회생, 개인 파산, 파산 이런 거 무료로 좀 만들어 주던가. 설치할 수 있게끔 탕감하면서 일자리 제공해줘갖고 거기서 얼마씩 좀 까갖고 나가던가. 탈성매매를 시킬 수 있는 제도를 하나 만들어 놓고 씨발 폐쇄를 시키던가 해야지. 그냥 씨발 폐쇄시키고 굶어 죽으란 얘기야. 왜? 몸 파는 여자는요 인간이 아닌가? 대한민국 국민 아니에요? 찰리새끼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정말 뭐 억울한 서민들이 생기면 안 된다고 봐. 창녀촌 가는 사람들은 진짜 성적 소외된 사람들이 많이 간다고 생각해 나는. 좀 힘든 사람들. 욕구는 해소, 아, 성욕도 욕구 중에 하나 아니야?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너무 어, 열변을 토하면서 제가 얘기했는데 아, 정말 화가 납니다. 이런 부분에 대해서. 찰리 새끼는 방송을 여기까지만 하고요. 이 다음 방송 때는 제가 더 멋진 컨텐츠로 만들어갖고 악플러도 괜찮습니다. 공격 들어오시고 여성가족부 뭐 찰리 새끼 댓글에 남겨주세요. 이 개새끼 어떻게 국회의원을 씹냐. 솔직히 그러면 씨발 잘하시던가. 공격 들어와도 찰리 새끼는 멘탈이 세기 때문에 뭐 개의치 않습니다. 들어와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